한 큐에 어떻게 만들 수 있느냐? 인권보호기관으로 만들 수 있어요. 검찰청 법을 개정하면 되잖아. 검찰청 법을 바꾸고 그 법의 법의 정신에 위반된 모든 사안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처벌 조항을 넣어두면 돼. 처벌 조항을 넣고 일단 처벌받으면 변호사 자격증을 다 박탈하는 방식으로 다 해서 할 수 있도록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냔 말이야. 백팔십 석을 줬는데도 안 하고 있었잖아. 그거 하라고 백팔십 석 준 거 아닌가? 하도 징징징징 되어서 백삼십 석, 그 전에 백삼십 석이었다고. 십구 대 그, 그래서 백삼십이 석인가? 백삼십삼 석인가? 과반이 안 돼서 못한다고 징징징징 되니까 백팔십 석을 가지고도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해. 뭘 했나 봤더니 검찰청법을 개정했어. 어떻게 개정했냐? 뭘 개정했냐? 이렇게 개정했어. 검사는 그 직무를 수행할 때 국민의 전체에 대한 봉사자로서, 이건 옛날부터 있던 거야. 뭘 한 문구를 넣었는데 헌법과 법률에 따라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고, 요 문구를 집어넣고서는 검, 이 검찰, 검찰청을 개혁했다는, 검찰 개혁이 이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최종규 변호사가 이걸 보고 어처구니가 없었는지 여기다 뭐라고 썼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이 책에 썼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아, 검찰청법을 개정했는데 인권보호 역할을 한 번 더 강조했다는 거야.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인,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고, 요 문구를 넣었어. 그래서 검사들이 이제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 인권, 국민의 인권을 보호할 거라고 생각한 거야. 지난 칠십 년 가까이 지금 검사들이 무슨 짓을 해왔는데 검찰청법 사 조에다가, 사 조에다가 요 문구 하나 집어넣으면 얘네들이 갑자기 인권보호관으로 바뀌나? 봅시다. 한동훈 팔십사 강에서 한동훈을 해임해야 하는 이유, 직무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한동훈을 해임해야 된다. 이거 얘기했는데, 한동훈이 법무부 장관으로 이렇게 뭐야 지명됐죠. 그래서 검사 저기 기자들이 물어요. 그 어, 포부가 뭐냐? 법무부 장관으로서. 근데 한동훈이 한 예가 뭐냐? 검찰은 법과 상식에 맞게 진영을 가리지 않고 나쁜 놈들을 잘 잡으면 된다. 이게 대답이야.
그래서 여기 최종규, 최, 최종규 변호사가 뭐라고 썼냐면, 아니, 나쁜 놈을 잡는 거는 경찰이 하지. 검찰은 나쁜 놈을 잡는 게 아니라고. 뭐야? 그 수사 과정, 그 경찰이 하는 과정에서 인권이 유린되거나 인권이 침해된 거 있으면 그것을 바로잡으라고. 인권보호기관으로서 검찰청이 있는 거라고. 원래 그렇게 생긴 거, 그, 그렇게 하는 것이 검사의 본업이라고. 그래서 허가받은 범죄 집단을 인권보호 집단으로 바꿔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내 질문인 거야. 문재인은 왜 검찰개혁을 포기했을까? 아니, 법률가들 아니야. 그런데 이걸 왜 최종규 변호사만 알고 나머지는 다 모르고 있나 지금? 나도 알고 있는데 왜 안 바뀌었을까? 이제 이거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한 거죠. 우리는 억압당하고 핍박당하고 착취당하고 다 피를 빨려가지고 그 우수성을 발휘할 기회를 얻지 못했어요. 민중이. 근데 독일은 그 민중이 스스로 자기를 잘 이렇게 개발해서 자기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 조건을 갖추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오늘날. 그래서 어, 문재인은 누구보다도 노무현을 잘 알고 있었을 테고, 노무현의 검찰에 의해서 사실상 타살이라는 사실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면서도 왜 검찰개혁에 미온적이었을까? 그것도 자신을 도와주려고 했던 조국과 추미애를 희생시키면서까지 검찰개혁을 왜 포기했을까? 저는 인사조직 전공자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을 그런 관점에서 해석한단 말입니다. 한계가 있죠, 항상. 이거는 제가 아, 이전 강의에서도 몇 번 썼던 건데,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거죠. 혁명이 일어났다는 것은 전환기에 들어섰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환기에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되거든요. 그 전환할 때면, 전환할 때는 첫 번째 전환은 어떤 사건이 벌어져서, 어떤 사건은 왜 벌어지냐면 어떤 전제 조건과 환경이 이게 환경에 따라서 그런 사건이 발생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게 전제 조건이죠. 그런 전제가 충족되면 그 사건이 벌어져요. 그럼 그 사건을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 그 맥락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이해하고, 그 이해를 잘못할 수도 있죠. 이해는 바르게 했어요. 그러면 그, 이, 그, 그 상황 이해에 부합하는 조치를 취해야죠. 어떤 행동을 누군가 해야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머릿속으로 조치를 취했다고 아무리 그, 이, 읊어봐야 소용이 없어요. 행동을 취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게 아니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돼요? 도구적으로 반성을 해야죠. 조치를 잘못했구나. 그렇게 반성을 한 거예요. 그러면 다른 조치를 취해야죠. 그리고 결과를 또 기다려봐요. 그런데 또 안 됐어요. 그러면 조치가 잘못된 게 아니라 상황이 잘못 이해했네, 우리가. 그 맥락을 잘못 이해했구나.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적적 반성이라고 하죠. 오, 상황 자체를 잘못 이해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을 새로 세워야 돼요. 그리고 그 새로 세운 목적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조치와 행동이. 그래서 결과를 다시 기다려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잘못된 거야. 이걸 아무리 뺑뺑 돌리고 아무리 뺑뺑을 돌리고 위로 돌리고 아래로 돌리고 아무리 돌려봐도 지난 칠십 년간 돌렸는데 달라진 게 없어. 계속 그 조시야. 그러니까 고위 공직자들은 백성들을 피 빨아먹고 나머지 백성들은 피를 흡혈귀들에게 피를 공급하는 역할만 하는 것. 이런 방식의 이 돌아가는 게 딱 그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까지. 그래서 패러다임을 전환한다는 건 뭐냐? 이렇게 한다는 거야. 메타노이아가 일어나게. 메타노이아. 큰 회심. 이 세계관, 인간관, 자기가 가지고 있던 신념, 체계, 이것이 완전히 무너지는 거예요. 그 철학이 바뀌는 거지. 이념 체계가 바뀌는 거야. 회심하는 거지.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처럼 말이지. 사울이 나중에 바울로 바뀌는 것처럼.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의 말을 듣고 완전히 회심한 사람으로 바뀌잖아요. 누구야 또? 이런 사람. 그런 사람들 아주 많죠. 간디. 자기 인도인들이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서 그 학대받고 천시받고 차별받는 이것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폭력 저항운동을 일으키고 모한다스 간디가 결국은 마하트마 간디, 간디, 위대한 영혼, 마하트마라는 말이 위대한 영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인도말로. 위대한 영혼 간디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뭐예요? 메타노이아죠. 톨스토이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넬슨 만델라도 똑같죠. 우리는 메타노이아의 체험, 메타노이아의 대전환이 없는 사람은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개혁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해라. 비례대표제 해라. 선거제도를 바꿔라. 우리가 지금은 메타노이아적 대전환이 일어나야 할 때다. 메타노이아라는 회심한다는 거예요. 완전히 지난 갔던 모든 길이 잘못됐구나 하면서 확 돌아서는 거죠. 그것이 그 돈오돈수처럼 아, 깨달으면 일각으로 그냥 깨닫는 거 아는 것이 아니라, 아, 깨달아 아는 것이 돈오돈수죠. 점차적으로 깨달아가는 거, 돈오돈수 같은 거라고도 얘기하는데 불교에서 어쨌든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선거제도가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저꼴이고 이 국힘당이 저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패러다임 전환과 관련된 어떻게 하면 이것을 쉽게 설명할 건가 이렇게 생각하다가 제가 오늘 내내 생각하다가 이 생각을 했습니다.